뭐 안 가도 되고 자르고 나가도 되고. 근데 다른 게 안 보여주네, 얘들.
대꾸해주지 마라. 저 또라이다 저거.
강수 그런 거 못 참다. 데리고 꼭 해준다.
뭐하러?
어, 얘들 뭐 들고 나왔지? 안 보이는데.
얘 왠지 저거 신고 못 것 같아.
호그.
<laughs>
어, 삼탱이에요?
아까부터 그런 거였어.
혹시? 형님 삼탱입니까?
음.
아니네.
선생님의
투탱이네, 투탱.
겐지 부좋아. 아, 호그 부좋아. 호그 졸라 잘한대, 참고로.
왜?
원챔 원챔.
아니 아니 저기 올라가기 무서운데?
삼백 장 드릴게요, 한번.
우리 라인 이 층 올라.
겐지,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호그 소린데?
십.
아,
저 씨발라고 하면서.
아씨.
아, 아.
뭐야, 이거?
입 털지 마세요. 신고해줄까? 십일호.
이거, 하, 이거 제가 이거 정크 있어갖고 되겠나? 시벌겁게 되겠나?
정크가 존나 무섭다.
방벽 싸움 하기 쉽지 않다, 지금. 호그랑 있어가.
그 피 바꾸려면 빨리 바꿔.
호그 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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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반이랍니다.
호그 이 층 있대.
일 층에 있다.
호그 만피.
어, 존나 아프나.
와, 이거 뒤에 뭐냐?
아,
어. 공안 빼자, 공안 빼자, 공안 빼자.
야 이거 안 된다.
피 바꿔?
파라, 파라 하실래요?
하나 띄워야 되겠는데.
야, 이거 밀지를 못하는데?
와, 이거.
공 한번 돌리고.
초월이라도 뺄 겸 그냥 한번.
아이고.
씨발년.
겐지 살려라, 겐지 살려라. 이 층, 이 층 정크 있다. 이 층인가?
타이어 빠지고, 망치 빠지고. 호그 갈갈이 이게 꼬와, 이거.
아이고.
겐지 컷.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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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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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잡아라, 호그.
정크 개핀데 저거.
오케이.
호그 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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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지금 가야 된다.
호그 없을 때 가라.
형님, 이거 아무 했으니까
호그 개피, 호그, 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초월 빼주면 이득인데.
왼, 오른쪽 정크, 오른쪽 정크.
정크, 실팩 정크, 힐팩 쪽.
라인 앞으로 쪼아라. 라인 앞으로 들어가서 쪼아라. 여기 있지 말고.
앞에, 앞에 가, 라인 앞에 가.
힐팩 쪽에 없는데?
있다, 이 층에 돌았다, 오른쪽으로.
너 죽을 뻔?
하얀 갖다, 하얀 갖다 날려보라. 밖에 나가서 하얀 갖다 한 번 날리고 와.
콜해라, 방백 간다고.
형님 또 걸렸네.
라인 부좋아.
자리야 궁 있거든?
네.
자리야 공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칠십
그냥 폭딜.
겐지, 겐.
퍼센트 되면 써도 된다.
호 갈고리 빠졌다.
네.
벌써? 두 번 돌렸다고, 이걸?
돌지. 비행기 위! 나이스. 비행기 내가 봐줄게.
겐지, 겐지. 겐지 거.
비행기 위에 있다고?
좋아. 다 잡아야 돼.
호그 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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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그거 보는 중.
호카, 호카.
우측에 야타.
좀 밀라?
이 층 정크, 이 층 정크.
이 층 비행기 쪽에 heal pack, 비행기 heal pack.
정크 잡아라, 정크 잡아라.
야타 컷.
이 층에 있는 거. 겐지야.
메르시, 메르시.
겐지 메르시 꽂아줘.
아우.
메르시 겐지 꽂아줘.
아, 메르시 필.
겐지 어디 있는데?
아, 저거 못 잡았다. 나 힐 좀.
이 층, 이 층, 정크 이 층.
이 층, 이 층.
정크한테, 정크한테, 정크한테. 이 층에 있는 거.
나 힐, 힐 좀 붙여줘.
라인 망치 또 돈대. 와, 내 원콤 났다.
잡았어. 그래.
내려와라, 내려와라. 와, 아, 저, 자리 잡아야 된다, 자리 잡아야 된다.
됩니까, 이거?
손 쓰고 그렇지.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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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우리 자타 또 돌거든요.
우리 용검 써라, 용검 써라. 자리, 브리기트 전수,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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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됐어, 이거 밀었다, 이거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짤.
겐지 봐라, 겐지 봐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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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보는 중, 보는 중.
그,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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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호그, 이거, 이거, 손톱 한 대.
겐지, 호그 컷.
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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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망치 빠졌나요, 혹시?
응.
나 힐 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초월은요? 초월 빠졌어요, 상대.
어, 빠졌다, 빠졌다.
음.
용검 빠졌고. 타이어, 타이어 쓸 생각했네.
타이어 빠졌고, 갈갈이 있겠는데?
갈갈이 빠졌다.
갈갈이
갈갈이 했다.
없네, 없네, 그럼.
빠졌어.
우리 먼저 걸자. 자리야, 자리야에. 자리야 칠십 퍼센트 되면 바로 써라.
홍견에게 빠졌고요, 방금.
간다, 준비.
고고고고.
발,
포탑, 포탑, 포탑 빼고.
어, 되겠나, 이거?
고고고.
걸어라, 걸어라. 그 라인 고.
아, 씨, 나 죽었다. 정크래.
정크 컷.
정크래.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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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나이스.
어, 컷.
안 되나?
잘랐습니다.
됐어.
아타, 아타.
기다려, 기다려. 빨리 가.
헐, 에이, 씨발. 내 부활되나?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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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초월 있다, 나 초월 있다.
막, 어, 막, 빠진 건가? 아니, 누웠네. 아, 쉣.
저 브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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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 개피인데, 정크 개피, 정크 개피.
아, 난, 난 더, 씨, 아,
야, 안 될 것 같은데?
뺐자, 빼자, 빼자.
된다, 된다.
안 될, 안 되지 않나요, 이거?
아, 안 돼.
야타를 못 봤다.
아, 정크를 저거 더.
와, 뭐고, 저 그래.
한 육십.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려, 기다려.
저쪽 괜히 공 있디.
방치도 했겠다.
어, 정크랫 존나 아프네.
우와! 좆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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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대!
나이스, 어, 시메트 들어갔는데?
아,
덧!
아, 더. 왼쪽 상단이요. 왼쪽 상단.
온다.
정크 땄다.
겐지
기다려, 기다려,
이거 오 대 오다, 오 대
소리인데, 이거?
기다려.
오, 오 대 오. 아유, 호그.
다 먹었다, 가자.
아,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정크랫 부활했잖아.
라인 개피.
음.
라인 개피, 라인 한 대.
아, 나, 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 오른쪽 봐. 호, 정크컷. 야타 봐, 야타 봐, 야타, 야타.
힐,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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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아, 존나 많이 잡았다.
정크랫. 아, 존나 더 짱난다, 저거.
좀 낫네. 여기는, 여기는 삼 일 하지 말자. 너무 뚜벅이다.
디바.
이,
아, 안 할까?
디바 놓고 안 놓고 하자, 그럼. 알겠다. 오빠 디바 한다고.
알겠단다, 알겠단다.
아빠 디바.
알겠, 알겠단다.
<laughs> 아, 오빠 디바 한다고?
팔아 해도 되겠는데.
파라 한다고?
존나 알겠단다.
어, 파라 하겠대.
사실 이런 맵은 시메트라 너무 개구리인데.
시메트라 아나 잘한다.
없잖아.
깨비 기태해라.
아,
삼 일 안 한다면서.
어, 원숭이보단 기태, 원숭이보단 기태가 나은 것 같아.
너 뭐하라고?
원숭이 존나 별로다, 요즘.
생각할까, 그냥.
파라 해라, 파라. 겐지 혼자 이 층 왔다 갔다 거리기 쉽지 않을 거야.
쉽지 않은 걸 줘. 근데 왠지 위도 나올 것 같다.
어, 야, 야, 저거, 기태 힐 얼마냐?
네, 사천이백.
비슷하네. 저 이번에 딜을 좀 많이 넣었네. 명중률 존나 높은 데네? 음.
뭐 만든 소리?
깃털로 방 만드는 방법이 있네.
깃털로 방 만든다고?
<laughs> 아니요, 깃털로 다 만드는 소리.
아, <laughs> 오빠.
존나 멋있는 거 보여줄게.
호그 소리. 호그 소리 아닌가?
이 층에 뭐 있다. 이 층, 이 층 정크.
호그다, 호그, 호그. 이 층에 호그.
다리, 다리, 다리에, 다리에.
라인 방금 맞.
뒤에?
다리에, 다리에, 다리에 정크 있다고. 호그.
위도우도 있는데.
나 위도 정크,
아, 위도 있다, 이거.
근데 위도 있을 것 같더라, 왠지.
야, 이 층에 정크랫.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오라고. 얘들아.
라인 뭐해? 안 내려와?
이 층에
빼는 중이지만.
하나 땡겼겠다.
막 있는데.
못 내려오는 상황이야, 지금.
응.
아, 이거 큰일 났는데. 라인 없으면 이거.
화물 좀, 화물 좀 주자. 한 오 초 뒤에 오니까.
아,
아! 아파! 아파! 아, 씨발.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야, 이거, 야, 방금 싸움도 안 되고, 야.
야타, 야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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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쭉 주자, 쭉 주자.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이 층 왼쪽.
위도 나을 것 같더라.
아, 씨.
왼쪽 이 층.
파라 빼자. 위도 있어서 힘들다. 야타랑.
맞도 해라, 맞도.
어.
아이.
옷상에 정크.
나 힐 좀, 뒤에. 미난, 뒤에 힐 좀.
아, 잘못 들어갔다.
아이씨.
이거, 이것도 줘야 되겠는데. 이거 참, 조금, 조금은. 거리를.
아, 씨, 포탄이란다.
위도 피 한 칸이 아니라 그냥 뭐 거의 오늘 내일.
아,
아, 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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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비빌 수 있다, 한 번 더 비빌 수 있다.
앞에 비벼본다.
와, 이거 돌았다.
라인 개피.
진짜 쓰는데?
호그 궁 있어요, 호그 궁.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이 층, 이 층 위도.
아.
아, 씨.
이거 안 됩니까? 줘야 되겠네.
안 된다, 안 된다.
와, 이거 화력이 장난이 아니네, 저쪽.
우리 다 죽는다. 그냥 나가면 녹는다. 위도우도 안 되고.
내, 씨발.
방패 순삭이다, 방패.
정크랫.
덩크에 로그라가.
와, 이씨. 왜 알았노?
아, 위도우 이 층에 있다.
야, 이거 핵이가 뭔데?
아, 위도, 위도 궁 켰구나. 아, 씨. 죄송.
야, 우리 우측, 우측. 베이스에서 나와서 우측.
잘 쏘는데?
깨비가 위도우 좀 봐야겠다.
호그, 아이.
호그 존나 잘하네.
아, 씨.
삼탱은 하면 안 되는데.
아,
삼탱 하면 안 되는데.
어, 삼생이야, 지금?
아.
어.
언제부터 삼생이었어요?
아까부터.
방금, 방금 아까 방금.
<laughs> 방금?
뭘 아까부터야.
응, 방금 바꿨.
아씨, 개. 저 새끼 존나 싫다. 웃는 거 봐라. <laughs> 눈 찍고 싶다, 저거.
위도우 존나 잘 쏘는데?
저거 신고하면 된다.
몰라?
어?
몰라?
너가 잘하네.
눈웃음. 아, 눈웃음.
음.
음.
맞도 해야 되겠는데.
맞도 해도 안 돼.
맞도에,
이제부터 죽여볼까?
맞도에 한조 넣을까?
상현이 오빠 한 주 할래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정크랫 이 층.
절 믿으세요.
라자, 라자, 라자 넣고 바꾸자. 강수 자리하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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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래?
일 분, 오 분.
힐러, 힐러 하나 해야 돼, 상유. 강수 바꾸고, 자리야. 깨비, 깨비 라인 줘라.
지금?
아.
그냥 하, 그냥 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빨리, 빨리.
아니 그
강화 중.
아까부터 켰는데 뭐하노?
나한테 관심을.
나 나간다, 일단.
다리야. 아.
어, 뭔데, 뭐야라고.
그냥 자리야 그냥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했잖아. 그래, 자리 하라고.
오, 호구.
호 개피인데.
개깜놀했네.
여기도 또 있습니다. 알겠어, 저.
정크랫 컷.
아니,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위도 개피, 아우, 씨.
라인 일 점 사.
못 피해 제발.
라인필, 라인필.
라인 라인 개피.
아우.
어, 아, 야, 이 층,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볼 거 있나, 이거 지금.
위도 컷.
나 더, 더, 더.
아, 강수가 지금 브리핑 안 들었구나.
부탁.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강수, 강수가
어, 어, 강수 오빠 자리하라 했는데 안 했어.
네?
그, 근데 그거
어.
응.
바꿨어도 뭐.
모이라의 픽은 별로야, 지금은.
삼 대 삼.
음.
괜찮았을라나, 모이라 픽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가게에서 어떡할까요?
아, 나는 하면 안 된다, 여기서. 라인 해라, 깨비.
아니.
모이라가 더 낫겠다, 이거.
내가 모이라 하면 안 됩니까?
내가 뭘, <laughs> 이거.
좀, 좀. 이렇게 발리고 있구만, 지금. 음. 메이가 있으니까.
공격까지 삼십 초.
이게 한 주에도 될 것 같은데?
누구?
다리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호구 때문에.
의사가 필요한가요?
내 혼자, 와, 이거 내가 죽으면 이거 위도 못 본대, 알지?
음.
오 분 십 초를 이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해볼 때까지 해보는 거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겁니다.
우리 그때 육 분도 막았다.
오, 사, 삼,
나 꼽아자, 나.
이층.
나 꼽아자.
어, 어, 미안해.
시작됩니다.
어, 아, 내가 왜 여기 있노? 아, 죄송, 죄송.
마침 저지하십시오.
살아있나?
진짜 때문에. 어.
알았어.
나이스 잘. 위도 있습니까?
있다, 있다, 있다.
호그, 왼쪽 방.
위도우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이런.
다리 위에. 저거 방벽 없다, 저거는.
파라 왼쪽 위에.
아, 내려가네, 이 새끼.
파라 쪽, 파라 쪽.
한번 봐야 되겠는데, 지금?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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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핀데.
한번 한번 봐야 돼요, 형님.
내려와, 내려와야 돼.
아씨.
파라 잡았다.
어서.
나 없다.
어, 여기 있어.
야, 뒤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위도.
C'est la vie.
김밑에 위도한테 따였으면 얘기를 해줘야 될까 이가.
왜? 어, 알았다, 알았다.
이 새끼 뭐 따이고 얘기를 안 했노.
아, 위도 궁.
위도우 궁.
이 층 한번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어.
궁. 둠 이 층.
위도 필.
나, 나 힐 좀. 둠 이 층에 있다.
잡아야 돼요, 이거. 우측에 메르시 한번 봐주시고.
우와, 씨, 둠.
둠 잡아라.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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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우측에 메르시!
둠 개피.
아 씨발.
어, 잡아, 잡아, 잡아.
이제 더, 더, 더 들어가야 돼요.
우리의 동무는 아무도 내게서 숨지.
아이.
뒤로 완전 뺄게요, 뒤로 완전. 이거 해볼만 합니다. 호그 궁 빠지고. 라인 궁 빠지고. 정크랫 나왔네요. 뭐 빠졌지? 돈 빠졌네.
둠, 둠, 둠.
둠, 둠.
둠, 야, 호그 돌았다, 호그 돌았다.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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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호그 돌았답니다, 뒤에. 호그 돌았답니다, 뒤에.
어, 봤어, 봤어.
어, 나 궁 잘못 썼다.
궁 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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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아이고, 말하고 없었어.
아우, 반찬 왼쪽, 왼쪽 위도.
뒤에 정크랫.
야타컷.
메르시 살려야 된다, 메르시. 아.
아씨.
장전 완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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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한번 돌아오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응.
패배.